우선 그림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얘랑 얘랑 각이 같고, 그 다음에 요거 이등변이니까 얘가 4. 코사인 BAC가 8분의 1이라면 여기서 중간에 수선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서부터 요거 절반까지가 얼마? 여기서까지.
2분의 1.
얘가 2분의 1이니까 여기서까지 전체는 1. 그럼 이제 여기가 4. 얘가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여기 각을 알파라고 하고 여기 각을 알파라고 하면 여기 각은 2알파. 중간에 수선 지웁시다. 그래서 얘를 2알파라고 하면 여기가 2알파가 되고 여기도 2알파가 되고, 그럼 외곽에서 여기 알파고 얘가 2알파니까 여기도 알파 되고,
거기가 왜 알파라고요?
얘가 2알파니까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얘 될 거 아니야.
어,
이거 이등변 되게 보조선을 그어보면 여기도 2알파 여기도 2알파가 되게 선을 그어보면 얘가 알파니까 여기가 알파가 될 테고, 여기 2알파가 되게 그었으니까 얘가 알파가 되는 거고, 여기 알파고 얘가 4고 얘가 4고, 그러면 이 도형이랑 이쪽 도형이랑은 서로 합동. 그래서 이 B가 아까 여기서 얘랑 지금 닮은 꼴이라서 얘가 4일 때 이게 1인 것처럼 여기도 4대 1의 비를 가지겠지. 그럼 얘를 4x라고 하면 여기도 4x가 되고 여기 중간에 x가 되고 얘는 이등변이니까 여기 4x 되고 여기 4x 되고, 여기까지 맞죠? 그러면 여기 실제 길이가, 여기서 실제 길이가 얘가 4고 4 또는 여기 전체는 5. 요 각은 우리가 잘 모르거든. 근데 얘는 알고 있지. 그래서 이 4를 쓸 게 아니라 얘가 4, 아, 여기구나. 여기로 가야 되겠다. 여기 4랑 여기 5랑 그 다음에 여기 2알파에 대한 이 각, 2알파 전체의 코사인 값이 8분의 1이라고 알려줬으니까 4랑 5 가지고 코사인 법칙 쓰면 BC 구할 수 있는 거죠. 2 곱하기 4 곱하기 5의 코사인 2알파가 8분의 1이고 계산해 보면 얘가 36이 되고 BC가 총 9x로 표현이 될 건데 얘가 6이라는 거고, 그래서 x는 3분의 2가 되고 DE는 4x잖아요. 4 곱하면 3분의 8 그래서 3번.
어려운데요. 11번.